안녕하세요. 미국 주식 성공 투자로 여행을 원 없이 다니고 싶어하는 욕망덩어리 미국 주식 인간 지표입니다. 결국 수요일 반등은 페이크로 결정이 난 듯합니다. 티큐큐큐 영상도 만들까 했는데 귀차니즘으로 인해서 이번 조정장 주력 투자 상품인 SOXL만 올릴까 합니다. 사실 패턴은 SOXL과 동일하기에 티큐큐큐 또한 동일하게 적용해 보시면 됩니다. 현재 메인은 정규장 한 시간 차트로 보겠습니다. 첫 번째 저점을 살짝 이탈한 상태입니다. 여기서 홀딩 중이라면 추매를 굳이 할 필요 없습니다. 저점을 추가로 더 크게 깨지 않는 이상 최근 고점을 넘기기 전까지는 일단은 관망하거나 본인이 가진 롱 비중과 평단가에 따라서 조절하시던지 그건 개인이 선택하셔야 할 문제입니다. 아무튼 저점을 살짝 이탈했기 때문에 아래로 내려갈 확률이 더 높아진 상황입니다. 그러니까 현재 어설프게 비중을 늘리기보다는 여기서 더 아래로 안 가고 이전 고점을 뚫으러 갈 때 비중을 추가로 들어가던지 혹은 완전히 저점을 크게 이탈할 때까지 참던지입니다. 저점을 계속 이탈하는 사례들만 보겠습니다. Stochastic 빨간색 대파동 쓰리바닥까지 나온 후에 반등이 나옵니다. 우린 또 가격을 어느 정도 알아야 매수하기 편하니깐 피보나치를 이용하면 됩니다. 첫 번째 바닥의 저점과 고점을 이어서 설정을 하면 저런 노란색 라인들이 보입니다. 가격은 화면에 보이는 대로 이해하시면 됩니다. 이걸 이제 일봉으로 변경해서 보면 좌측 사례에서는 사십 일 이평선 부근에서 반등이 조금 세게 나온 케이스입니다. 현재는 아직 어디까지 떨어지고 반등이 나올지 모르기에 섣부르게 어디까지 가고 나면 반등 나옵니다 라는 사기꾼스러운 멘트는 생략하겠습니다. 그 다음 케이스도 대파동 쓰리바닥까지 내려왔긴 했는데 하락폭이 왠지 모르게 심상치 않습니다. 다만 좌측은 첫 번째 바닥이 처음부터 백이십 이평선 아래에서부터 나왔기에 지금과는 조금은 상황이 더 나쁜 케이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피보나치를 설정하니 삼 레벨까지 다이렉트로 거의 내려온 셈이 됩니다. 현재로 돌아오면 조금 쫄리는 상황이 올 수도 있을 테지만 SOXL 투자하면서 고점 대비 반토막은 감수해야 합니다. 다이렉트로라고 해서 중간에 반등이 없는 건 아니지만 약한 반등의 비중을 덜고 또 사고 하는 사팔사팔을 기가 막히게 잘할 순 없습니다. 일봉으로 설정하면 백이십 일 이평선 부근에서 반등이 나왔습니다. 현재도 만약 피보나치 삼 레벨까지 간다면 백이십 일 이평선 부근에 딱 맞긴 합니다. 물론 어떤 패턴이 현재 나올지 모릅니다. 다만 아직 저점을 크게 이탈한 게 아니기 때문에 너무 빠른 비중 추가보다는 조금은 기다리면서 저점을 완벽하게 이탈하면 내가 어디서 얼마의 비중으로 추가 매수할 건지 계획을 짜시길 바랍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은 무료입니다.